이 커스터드 맛있겠다. 내가 먹어야지. 어, 어, 근데 갑자기 급동 신호가 왔잖아. 아, 이거 어쩌지? 아, 똥을 싸느냐, 아니면 카스텔라를 먹느냐, 그게 문제로다. 어쩌지? 으악, 그냥 똥 싸고 먹어야겠다. 에잇. 어? 이게 뭐야? 카스텔라네. 맛있겠다. 나 혼자 다 먹어야지. 으, 시원하다. 어, 어, 내 카스텔라 어딨지? 어, 내 카스텔라. 으악, 누가 내 카스텔라 다 먹었어? 빨리 말해. 야, 너, 너가 먹었지? 응? 아, 아니야. 거짓말하지 마. 너, 그러면 너 입에 묻은 빵은, 빵 부스러기는 뭔데? 아, 이거, 이거는 동생, 동생아, 범인은 바로 너였구나. 에헤, 들켰네.